카라칼라는 백팔십육 년 사월 사일에서 이백십칠 년 사월 팔일까지 정식으로는 안토니누스라고 알려진 백구십팔 년에서 이백십칠 년까지의 로마 황제였습니다. 세베루스 왕조 출신으로 셉티미우스 세베루스와 율리아 돔나의 장자로서 카라칼라란 본명이 아니라 켈트족의 전통적인 모자를 뜻하는 별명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의 황제로 백구십팔 년부터 이백십일 년까지 아버지 셉티미우스 세베루스와 함께 공동통치를 했고 황제에 오른 때 아우구스투스라는 칭호를 받았습니다. 하지만 동생 게타와의 경쟁이 심했는데 이백십일 년 아버지 셉티미우스 세베루스가 브리타니아 원정 중 잉글랜드 요크 지방에서 죽고 게타가 드디어 로마 제국의 이인자에서 일인자로 오르면서 경쟁이 더 심화되었습니다. 결국 아버지가 죽은 지 일 년 만인 이백십이 년 이월에 카라칼라는 동생 게타를 어머니가 보는 앞에서 살해하고 단독 황제로 올랐습니다. 이때 안토니누스 칙령을 발표해 모든 속주민에게 시민권을 부여했으나 후에 로마의 재정 문제에 크나큰 타격을 주었습니다. 이백십삼 년 북부 지역을 순찰하며 게르마니아 방벽을 완성했고 이백십오 년 십만 명 정도의 병력을 이끌고 파르티아 원정을 떠났으나 볼로가세스 오 세가 자신의 요구사항을 들어줌으로써 명분을 잃고 중단되었습니다. 이후 알렉산드리아에 머물던 중 소요 사태를 진압하고 주민들을 학살하기도 했습니다. 이백십육 년 볼로가세스가 아르타바누스에게 살해되자 다시 군사를 이끌고 파르티아군을 밀어붙였습니다. 이때 카라칼라가 파르티아 공주에게 청혼을 하는 사건이 일어나자 원로원까지 반 카라칼라 진영으로 돌변했고 카라칼라의 예측할 수 없는 행동에 의심을 품은 병사들은 마크리누스에게 이를 호소하기에 이르렀고 결국 이백십칠 년 사월 카라칼라는 자신을 경호하던 백인 대장의 형을 죽인 것이 원인이 되어 메소포타미아 카레 근처의 신전에서 암살당했습니다. 카라칼라 욕장은 로마인들이 이용하고 즐길 수 있도록 이백십육 년경에 지어졌습니다. 이 온천탕은 바스 안토니우스라는 이름으로 개장되었으며 고대 온천탕 중 가장 크고 가장 잘 보존된 사례 중 하나입니다. 이 상점은 뒷부분이 독탕이 있고 이 층이 가로에서 육 점 오 미터 높이의 이 층 바닥이 목욕장 건축의 정원 바닥과 일치되게 하였습니다.
개장은 해 뜰 때부터 해 질 때까지였으며 동시 입욕 인구는 천육백 명이었습니다. 목욕과 운동, 건강관리를 위한 장소일 뿐만 아니라 공부와 휴식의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이 욕장 건축에는 두 개의 계단실, 여덟 개의 현관, 두 개의 현관홀, 두 개의 탈의실, 두 개소의 열주실, 두 개소의 등이 중앙대청을 사이에 두고 좌우대칭이 되도록 배치했습니다. 중앙 본체의 양쪽에는 열온실, 미온실, 냉수욕실 등 열 스테이션의 일부를 구성하는 다양한 환경으로 좌우대칭 형식에 따라 질서정연하고 동선이 원만하도록 배치했습니다. 카라칼라 욕장은 부분적으로 원래의 장식 프로그램을 재구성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발견된 서면 증언은 거대한 기둥과 동양적인 색상의 대리석 포장도로, 벽에 유리 페이스트와 대리석의 모자이크, 칠해진 치장 벽토 및 수백 개의 동상과 거대한 그룹으로 장식된 지역에 대해 알려줍니다. 정원보다 다양한 환경이 더 중요합니다. 물 공급을 위해 아쿠아 마르시아 주요 수로에 특별한 아쿠아 안토니아나 지점이 만들어졌고 온천은 여러 번 복원되었으며 서기 오백삼십칠 년에 기능이 중단되었습니다. 카라칼라 공중목욕장 건축 분석. 이 카라칼라 욕장의 외부는 단순한 시각성만 띄었지만 내부는 다양한 전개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로마인의 건축가들은 바지리카 에밀리아에, 바지리카 주리아 트라야누스에 있어서 이미 삼방향적인 분할 공간을 부여하고 판테온에서는 통일 공간으로 변천시켜 카라칼라 욕장에서처럼 더욱 더 전개 공간으로 대성해 놓았습니다. 외부의 대기 속에 접해오던 내장객이 현관문을 들어서자 곧 열주랑이 있음으로써 다시 외계의 천공에 접하게 되고 그 열주 사이를 통해 배광의 유개우천보랑에 이르면 멀리 반대쪽에 장엄하고 화려한 돔형천정의 중앙대청을 투시하게 됩니다. 이 욕장의 평면과 그 공간이 좌우 대칭적인 계획이어서 지금까지의 행동 과정으로 느껴진 전개성이 반복되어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중앙대청은 냉수욕실에서 약하게 투입되는 미광이기에 또다시 외계의 천공을 연상하거나 인식하게 하고 반대쪽에 어둠컴컴한 미온실, 더 깊숙한 열온실을 느끼게 하는 등 사유행동 귀추를 유발하는 핵심적 공간인 동시에 다른 분할 공간의 모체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분할 공간의 모체인 중앙대청에 운집한 내장객이 내부 공간에서 느끼는 다양한 전개성과 일치되고 판테온의 통일 공간에서 느끼는 내객의 사유, 행동, 귀추는 단순한 한계성을 벗지 못하게 하여 이 카라칼라 욕장의 분할 공간에서의 것은 단순한 전개성이 성취되게 했음이 역연합니다.
현재 카라칼라 온천에서는 두 체육관 주변의 다른 지역도 볼 수 있습니다. 비록 벽돌벽과 커다란 무너진 둥근 천장만 남아있지만 그 유적은 여전히 남아있어 수세기 전에 이 목욕탕의 화려함을 더해주었습니다. 카라칼라의 온천탕이 고대에 건설된 가장 호화로운 건축물이며 대리석으로 코팅하고 예술 작품으로 장식했습니다. 나중에는 디오클레치아노 욕장이 확장되면서 그 화려함에 비할 수 없습니다. 온천에서 발견된 거대한 욕조나 대리석 욕조 중 일부가 도심으로 옮겨져 분수가 되었습니다. 그중 하나는 현재 로마의 파르네세 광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조각품 중 하나인 토로 파메시오 그룹이 현재 나폴리 고고학 박물관에 소장되어 있는 조각품이 이전되었습니다. 목욕탕 건설은 아마도 셉티미우스 세베루스 황제가 시작하여 그의 아들 카라칼라 통치 기간에 완료되었을 것입니다. 이 목욕탕은 에이디 이백십육 년에 개장되었습니다. 목욕탕은 도시의 남쪽 지역인 레지오칠세 피스치나 퍼브리카에 위치했으며 그곳에서 세벌한 가문의 구성원은 목욕탕으로 이어지는 비아노바와 인근 플래틴필의 셉티조디움과 같은 다른 건축 작업을 의뢰했습니다. 카라칼라는 폴리오의 영지를 자신의 목욕탕을 짓기 위해 충당했습니다. 이들 구조물 중 하나인 귀족 도무스집의 유적은 처음에 십팔 세기 중반에 프란체스코 피코로니에 의해 발굴되었고 최근 하드리아누스 통치 기간인 백삼십사에서 백삼십팔 년 사이에 지어졌으며 이백육 년에 부분적으로 철거된 욕조 아래 깊은 인 이 층짜리의 도무스는 대중에게 공개되어 화려하게 장식된 프레스코 천장과 로마 시대에 헌정된 방인 라라리움을 드러냈습니다. 카라칼라 시대의 작업이 대부분 완료되려면 작업자가 육 년 동안 매일 이영 톤 이상의 자재를 설치해야 했습니다. 카라칼라의 후계자 엘리기발루스와 세버루스 알렉산더 아래에서 추가 장식 작업이 계속되었습니다. 목욕은 대부분 이백삼십오 년에 완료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건설에는 수백만 개의 벽돌이 사용되었습니다. 욕조에는 최소 이백오십이 개의 기둥이 있었고 그중 열여섯 개는 높이가 십이 미터를 넘었습니다. 물은 아쿠아 마셔 소령에서 새로 건설된 아쿠아 안토나나오나에 의해 욕조로 운반되었습니다. 욕조에 공급되는 수로의 정확한 경로는 몇 개의 부분만 발견되었기 때문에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수로는 욕탕의 남쪽과 연결되어 있으며 열여덟 개의 물탱크를 채웠습니다. 이들은 차례로 적절한 욕조와 납 파이프로 연결되었습니다. 목욕탕은 로마식 목욕탕의 위대한 제국 목욕탕 청사진을 따랐습니다. 그들은 단지 일련의 목욕이라기보다는 레저센터에 더 가깝습니다. 단지는 목욕을 위한 용도 외에도 산책, 독서학습, 운동, 신체 관리를 위한 시설도 제공했습니다. 본관은 주변 벽과 연결되지 않은 채 중앙에 서 있었으며 여기에는 수조 두 개의 대칭 도서관 남쪽, 두 개의 큰 엑세드라 동쪽과 서쪽 및 북쪽에 태버네가 있었습니다. 살아남은 도서관의 크기는 삼십팔 엠 이십이 엠입니다. 외벽과 중앙단지 사이에는 정원이 있었습니다. 욕탕의 축은 태양열을 활용하기 위해 북동쪽에서 남서쪽으로 배치되었습니다. 칼다리움은 남서쪽을 향하고 프리기다리움은 북동쪽을 향했습니다. 전체적으로 목욕 공간은 단일 선형축을 따라 배열되었습니까? 다. 그러나 탈의실과 팔레스트라는 건물 양쪽에 대칭적으로 배치되어 있어 접근이 더 쉽고 온열구역 안팎으로 사람들의 흐름이 원활해지면서 잠재적인 목욕탕 사용자가 증가했습니다. 목욕탕은 단지 내에서 두 번째로 공공도서관을 보유했습니다. 로마의 다른 공공도서관과 마찬가지로 두 개의 별도의 동일한 크기의 방이나 건물이 있었습니다. 하나는 그리스어 텍스트용이고 다른 하나는 라틴어 텍스트용입니다. 살아남은 도서관에는 책을 보관하는 벽감 총 서른두 개로 덮인 세 개의 벽이 있었습니다. 남쪽 벽 중앙에 있는 더 큰 벽감에는 조각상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른 세 벽 앞에 있는 벽돌 선반은 아마도 벤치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바닥은 대리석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욕탕은 삼십이 점 구 엠 높이의 세 개의 사타구니, 금고 아래 오십팔 엠 이십사 엠 크기의 중앙 프리기다, 리움 냉장실, 이중 수영장 테피다리움 중간 및 원형 칼다리움 온수로 구성되었습니다. 방직경 삼십오 엠, 팔레스트라, 레슬링과 복싱을 연습하는 체육관 두 개 목욕탕 건물의 북동쪽 끝에는 나타티오 또는 수영장이 있었습니다. 칼다리움에는 일곱 개의 수영장이 있었고 프리기다리움은 네 개, 테피다리움은 두 개였습니다. 칼다리움 옆에는 사우나가 있습니다.
중앙방은 프리기다리움으로 이집트 화강암으로 만든 여덟 개의 거대한 기둥이 높은 지붕을 지탱하고 있었습니다. 벽과 바닥은 대리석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홀은 두 가지 목적을 수행했습니다. 목욕탕의 다른 부분으로 향하는 방문객을 위한 만남의 장소이자 전환 공간이었습니다. 또한 네 개의 수영장 형태의 냉탕이 있었는데 그중 두 개는 미온 수욕장에 연결되었고 그중 두 개는 일부 폭포를 통해 나타티오와 연결되었습니다. 프리기다리움 중앙에는 분수를 둘러싸고 있는 또 다른 원형 웅덩이가 있었습니다. 두 개의 추가 벽돌 웅덩이가 측면에 있었습니다. 칼다리움은 대리석 바닥이 있는 원형 방으로 꼭대기에는 판테온의 돔 크기와 거의 비슷한 직경 삼십육 미터의 돔이 있었습니다. 돔의 무게는 단 여덟 개의 석조 기둥으로 지탱되었습니다. 그 사이에는 넓은 방의 난방을 돕고 벽의 무게를 줄이는데 도움이 되는 유리창이 있었습니다. 일곱 개의 수영장 크기는 구 점 오 미터, 오 미터 깊이 일 미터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에토레 지스란조니가 발견한 목욕탕의 미트라에움은 서기 이 세기와 삼 세기에 군대와 대부분 하층 계층 남성들에게 유행했던 페르시아 신인 미트라 숭배자들을 위한 문서상 최대 규모의 모임 공간으로 간주됩니다. 미트라에움은 길이가 약 이십삼 미터, 너비가 십 미터였으며 천장은 십자형 아치형이었습니다. 목욕탕과 관련된 두 가지 주요 사건에 의해서만 대략적으로 연대를 알 수 있습니다. 미트라에움은 단지가 에이디 이백십칠 년경에 완성된 후에 만들어졌으며 아마도 오백삼십 년대에 단지에 공급하는 수로가 절단되었을 때 더 이상 사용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메인룸의 바닥은 흑백 모자이크로 덮여 있었습니다. 벽에는 벤치가 늘어서 있었습니다. 미트라 또는 횃불 운반자를 묘사한 프레스코화가 서쪽 벽에 있습니다. 유일한 다른 장식은 뱀 모양으로 대략적으로 조각된 대리석 블록이었습니다. 입구 근처 바닥에서 대리석 판으로 덮인 원형 구덩이와 밀조각이 담긴 테라코타 그릇이 발견되었습니다. 바닥에 있는 직사각형 구멍을 통해 메인홀 중앙 아래 계단이 있는 입구 출구가 있는 인접한 방으로 연결되는 작은 터널에 접근할 수 있습니다.
미트라에움의 독특한 특징인 이 점은 논란의 여지가 있다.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것을 미트라 신화의 중심에 있는 황소가 도살되어 한 명 이상의 동수를 그 피로 목욕시킨 의식용 구덩이인 포사생균이로 봅니다. 다른 사람들은 이것이 사람이 방에 깜짝 입장할 수 있도록 하는 일종의 무대 trapdoor로 사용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목욕탕은 육 세기까지 계속 사용되었습니다. 사 세기 중반에는 산티 네레오의 아킬레오 교회 근처 목욕탕 근처에 티투루스 파시올라에로 알려진 기독교 순례지가 생겨났습니다. 따라서 목욕은 순례자와 교회 공동체의 물 공급에 유용하게 되었습니다. 오백삼십칠 년 고딕 전쟁 중 동고트족의 비티게스는 로마를 포위하고 도시의 물 공급을 끊었습니다. 그 직후 목욕탕은 버려졌습니다. 여전히 인구가 밀집된 로마 지역에서 너무 멀리 떨어져 있는 이 목욕탕은 대부분 사용되지 않았지만 육 세기와 칠 세기에는 인근 산티 네레오의 아킬레오의 제노도키움에서 보살핌을 받은 후 사망한 순례자들의 매장에 사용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대의 간단한 무덤이 목욕탕 내부에서 발견되었습니다.